대청댐에 왔습니다. 여기가 더 대청댐.
카페가 있는데
친구가 권해줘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근데 길을 헤매가지고 제가 좀 길치라. 여기가 길이 이렇게 있었나 원래? 더 대청댐이 어디요? 어? 안 보이는데? 차는 왜 서 있지 여기? 아, 더 대청댐이 어디지? 큰일 났다. 엄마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에? 잘못 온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에? 여기 아닌 것 같아. 어떻게 돌아가야 되나 봐. 큰일 났다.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완전 길치예요 제가. 아, 이거 토요일날이야. 더 대청댐이라는 카페인데 이쪽이 안 같아요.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아. 어쩌죠? 이거 어떻게 해? 다시 돌아가는 길을 다 막아놨네. 길치 나가신다. <laughs> 아우 미쳐. 우와. <laughs> 반갑습니다. 대청댐이에요. 너무 멋있죠, 근데?
와, 멋있어요.
군위까지 가서 다시 왔어. 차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들 데도 없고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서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다시 문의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 그러니까 막 해가 막 뉘엿뉘엿하네. 여기는 항상 와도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이 댐에는 기분 <laughs>
Anywhere you go, you belong.
와, 내리막이었었어요.
Anywhere you say, anywhere you say, anywhere.
바람은 좀 산에 물가라 그런가. 이게 어디냐면 여기를 그린 게 있어. 겨울에 와가지고 눈 펑펑 올 때 사진 찍어서 그림이 있거든요.
나만의 시간, 나만의 영역.
저만 있어요. 저만 여기. 저 물밖에 없네. 아, 진짜 멋있다. 미세 너무 멋있겠다. 와, 멋있다.
그죠? 오르막 내리막. 길치라 제가 막 돌아서 가고 막 이러니까 무지 많이 걸렸네. 그랬더니 이게 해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저기도. 저기 해 넘어가잖아. 그죠? 낭떠러지, 낭떠러지. 이렇게 낭떠러지가 있어요. 여기를 어떻게 내려가? 쭉 이렇게 가야 돼. 여기 전에 이렇게 안 위험했던 것 같은데 여기까지 안 왔나 내가? 여기는 오르막 내리막이 엄청 심하네요. 멋있죠? 너무 멋지죠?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 있는데 가서 밥 먹고 와야 되겠어. 일요일이라. 멀리 갈까? 밤에 고민 좀 하다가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인라인도 타고. 나름 여기 멋있잖아요. 뒤에도 얼마나 멋있어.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겨서 그렇지 진짜로 이렇게 막 보잖아요? 그럼 더 멋있어요. 나무들이 진짜라서 예쁘게 안 보여 진짜. 댐이야, 댐. 줄 알았어. 바람은 엄청 불고 카페는 사람이 많고 차 댈 데도 없고 멋있어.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와, 멋있다. 물가고 바람이 엄청 불어. 그러니까는 추운데 이제 운동 막 오르막 내리락 왔다 갔다 했더니 더워, 땀나. 이럴 때 땀이 식으면 감기 걸려. 그래서 이렇게 운동한 다음에 잽싸게 집으로 가요. 잽싸게 집으로 가서 얼른 씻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감기 걸려요.
여기는 항상 와도 좋아요, 저는. 그쵸? 여기는 카페고, 호반 여기 카페고, 이쁘네. 호반. 옛날에 한 번 왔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근데 밖에 여기가 멋있네, 밖에. 사장님? 유리가?
이제 유리가 이게 약 14년 되다 보니까 2층에 있는데 습기가 차는 거예요.
아, 저 안에서 보니까 너무 근사하네. 그쵸? 이렇게 좋아요, view가. 호반.
근데 안에는 유리창이.
진짜 끝내줘요. 이렇게. 레스토랑 호반이에요, 호반. 할 데가 없어서 다시 온 거예요. 이쪽에서, 이쪽 위에서 이쪽 대청댐 바라보니까 경치가 진짜 끝내줘. 너무 아까워. 이거 리모델링 좀 하고, 멋있다. 이게 대청댐이잖아요. 근데 배가 고파, 저녁 때라. 요 위에 보리밥이 있어. 보리밥 먹고 갈까요? 보리밥. 보리밥 야채랑 보리밥 먹으러 갈게요. 고추장 넣고, 고추장 밥 넣고, 보리밥. 맛있겠다. 이렇게 맛있게 장난 아닌데요? 장난 아닌데? 진짜 맛있는. 이렇게 많은 거 다 먹을 것 같아, 나. 진짜 맛있다. 크게 먹어야지 맛있어요.
이렇게.
배도 고팠지만 진짜 맛있다. 이 산나물 막 들어간 거 야채 들어가면 맛있는데 그렇게 가지수는 많지가 않은데 진짜 맛있네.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만큼. 가지수는 별로 없는데 밥은 깨작깨작 안 먹어요. 보리밥은 야채 때문에 조그맣게 안 잘라져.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야, 진짜 맛있는데. 오래간만에 먹어서 보리밥. 된장이 이 집이 토종 된장이라 되게 맛있네. 된장. 이거 된장도 되게 맛있어요. 안 매운 고추네? 카메라나? 안 매워. 여기 오리도 하고 닭도리탕, 엄나무 백숙 이런 것도 해. 이제 혼자 다니는데 뭐 어쩌고 여럿이 오물럭. 아, 맛있어. 다 먹겠어. 금방 먹죠. 된장이 맛있어요. 완전 토종 된장이네. 옛날 어렸을 때 엄마들이 담잖아요. 응? 된장. 오래 묵은 된장. 완전 토종 된장 냄새나. 되게 잘 먹죠. 이렇게 댐 옆에 이게 거리 이게 걷게끔 해놨잖아. 그런데 몇 개를 건너고 왔다 갔다 했더니 막 휴대폰을 떨어뜨리고 막 그랬는데 안 깨졌네? 아이고, 배고팠다 먹어서 그런가 꿀맛이네. 그리고 보리밥 안 먹은 지가 무지 오래된 것 같은데요? 살살 살살 남기지 않고 깨끗이 조용히. 짠! 오리 한 마리도 먹어볼까? 감사합니다. 여기 대청댐 올라가는데 아까 알려드렸잖아요. 보리밥 생각나시면 지나가실 때.